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가 오늘 임성근 전 사단장의 휴대전화를 포렌식하며 채상병 순직 사건에 대한 외압 의혹 관련 수사를 재개합니다. 지난해 12월 3일 비상계엄이 선포되면서 수사가 잠시 멈춘 지 넉 달여 만입니다. 김영수 기자입니다.
해병대 채상병 순직 사건에 대한 외압 의혹을 수사해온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는 지난해 1월 압수수색을 통해 임성근 전 사단장의 휴대전화를 확보했습니다. 주요 피의자 가운데 하나였던 만큼 윤석열 전 대통령이나 대통령실 등의 외압 의혹을 풀 핵심 증거로 거론됐습니다. 하지만 수사가 급물살을 탈 거란 전망과 달리 되레 제동이 걸렸습니다. 휴대전화 잠금을 풀지 못했기 때문인데 임 전 사단장은 국회에 나와 비밀번호를 기억하지 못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공수처에다가 비밀번호를 알려주는 그 의사가 있냐 이 말입니다.
알려줄 의사는 있는데 당시에
예, 있어요, 없어요? 그것만 얘기해 주세요.
있습니다.
예, 그러면 알려주도록 하십시오.
근데 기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지난해 12월 비상계엄 선포 이후 공수처가 내란 혐의 사건에 뛰어들면서 채상병 관련 사건 수사는 사실상 잠정 중단됐습니다. 계엄 수사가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자 공수처는 임성근 전 사단장의 휴대전화 포렌식에 다시 나서며 본격적으로 수사를 재개했습니다. 공수처 관계자는 수사단장이었던 박정훈 대령의 항명 사건 1심 결과도 나오고 수사를 안 할 수 없는 상황이라며 수사팀 판단에 따라 포렌식을 진행하는 거라고 설명했습니다. 관련법에 따라 임 전 사단장도 참관할 예정인데 비상계엄 사태에서 수사력을 두고 숱한 논란을 빚어온 공수처가 어떤 결론을 내놓을지 관심입니다.